살게 하시다가 이렇게 예배당으로 불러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듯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희의 어설픈 지혜와 삶의 경험으로 항상 하나님을 기뻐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쉬지 말고 기도하지 못했던, 또 위급할 때만 엎드려 기도했던, 또 범사에 감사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에게 베풀어진 감사만을 감사하며 살아왔습니다. 주님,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지 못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믿음을 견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 한마음교회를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한마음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모든 환경과 여건과 돕는 자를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섬김과 나눔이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겸손함으로 다음 세대를 세우는 믿음의 명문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한마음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가족과 또 모든 직장과 생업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마음껏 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한마음교회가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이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갈급한 심령들이 모였사오니 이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말씀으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사 모든 성도들이 한 주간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은혜가 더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사랑과 충성으로 헌신하고 봉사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세 가지의 축복을 마음껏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